홍상수 감독은 영화 제작자 홍희선과 전옥순의 아들로 태어나 영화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로 1996년 영화계에 입성하는데요. 이후 자신만의 독특한 세계관을 구축하며 다수의 작품을 찍은 그는 2010년 영화 하하로칸 영화제에 주목할 만한 시선부문 대상을 수상했고, 영화 도망친 여자 및 영화 인트로덕션으로는 작년과 올해 두 차례나 베를린 국제영화제의 은곰감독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대중들에게 특별히 유명해진 것은 영화보다도 사생활과 관련된 이슈에 의해서였는데요. 지난 2017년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 시사회에서 감독 홍상수와 배우 김민희는 저희는 서로 사랑하고 있는 사이입니다 라는 발언으로 불륜설을 인정해 영화계와 대중을 충격에 빠뜨린 바 있습니다. 불륜 사실을 밝힌 시사회에서 홍상수는 두 사람을 보는 부정적인 시각에 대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보지 않는다라며 제가 싫더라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저도 남들과 똑같은 대우를 받고 싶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당시 그에게는 아직 이혼하지 않은 부인이 명백히 존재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히 불륜 사실을 인정한 두 사람에게 대중들은 크게 실망했고 일부 누리꾼들은 엄청난 악플을 쏟아내며 비난에 나섰습니다. 실제 한 누리꾼은 작품성이고 나발이고 자기 가정 깨고 남에게 감동 주냐? 라며 분노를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불륜에 대한 비난은 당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던 배우 김민희에게도 이어졌는데요. 사실 이 일이 있기 전까지 김민희는 그간 왕성한 활동을 이어오며 뛰어난 연기력과 특유의 매력으로 많은 호평을 받는 배우였습니다. 그러나 불륜설 이후 대중들은 여전히 그녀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있고 작품 활동 역시 오로지 홍상수 영화감독의 영화에만 출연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필모그래피가 그녀의 자의인지 타의인지는 알 수 없으나 대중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 스타로서 큰 타격을 입은 것만큼은 분명하겠죠. 한편 영화계 관계자들과 누리꾼들 사이에선 김민희가 홍상수 감독의 재력에 반했다는 말들이 심심치 않게 돌고 있는데요. 사실 오랫동안 영화판 내 홍상수 감독의 재력은 많은 주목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이에 그가 지금껏 자신의 세계관을 구축하고 예술성을 마음껏 뽐낼 수 있었던 것은 모두 경제력에 기반한 것이란 말들도 있는데요. 실제 그의 부모님은 매우 유명한 영화 제작자이며 업계에선 소위 대중문화계의 전설로 통한다고 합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인 전옥순은 이화여대 재학 시절 연극 활동을 한 뒤 1960년 주간 영화 발행인으로 영화계에 입문했는데요. 이후 직접 영화 제작소를 설립해 운영해왔던 그녀는 홍상수 감독의 아버지이자 과거 육군 중령 출신이었던 홍희선과 결혼했고 사업을 더욱 키워 수많은 영화를 배출한 영화계의 큰손으로 통합니다. 또한 홍상수의 모친 전옥순은 출판계, 방송계 등 광범위한 분야에 손을 뻗쳐 수많은 성과를 낸 바 있는데요. 실제 전옥순 여사는 1975년 문학계간지 한일문예, 소설문예 등을 창간했고 일본 후지TV 한국지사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1980년대에는 가수 조용필의 노래 가사를 작사했으며 후견인으로 알려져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들은 한국 최초의 외주 제작사인 시네텔 서울을 설립해 베스트 극장의 드라마를 제작했고 1992년에는 한국방송아카데미를 세워 방송인 양성에도 앞장선 인물들입니다. 이 같은 광범위 활동으로 이들은 홍상수를 비롯한 3명의 아들들에게 1200억 정도의 유산을 남겼다는 말이 있는데요. 사실 정확한 액수를 알 수는 없겠지만 홍상수 감독이 부모로부터 받은 유산과 서포트가 상당하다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한편 최근 개봉 예정에 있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 당신 얼굴 앞에서의 김민희가 출연하지 않는 것이 알려져 화제가 된 바 있는데요. 김민희는 지금껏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밤의 해변에서 혼자, 클레어의 카메라, 그 후 풀잎들, 강변호텔, 도망친 여자 등에서 모두 여주인공으로 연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번 홍 감독의 영화에 캐스팅되지 않자 일각에선 두 사람의 결별설이 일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영화에서 김민희는 배우가 아닌 제작실장으로 크레딧에 오르게 됩니다. 실제 영화 포스터에도 김민희는 제작실장이란 이름으로 실리고 있죠. 그녀는 작년에 개봉한 홍상수의 영화 인트로덕션에서도 그녀는 주인공이 아닌 조연급으로 출연한 바 있는데요. 이에 영화계에서는 김민희가 앞으로 배우가 아닌 제작자로서 활동할 것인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 사이엔 그간 많은 결별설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대중의 바람이 섞인 듯한 소문에도 두 사람의 관계는 아직 공고한 듯 보입니다. 또 이제 그들은 연인 관계만이 아닌 사업적 파트너로서도 발전한 듯한데요. 하지만 2019년 홍 감독이 이혼 소송에서 패소한 상태에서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둘의 관계를 국내 정서상 곱게 볼 수는 없을 듯합니다.